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앵글 맞았지?
응?
왜 오늘은 짝 안 해?
하나, 둘, 셋. 아, 너가 너가. 자랑해라.
이제 이사를 얼마 안 남았잖아.
다음 주부터 시작이지.
다음 주부터. 이사 가는 곳은 어떤 곳이야? 지금 여기는 사백 평?
어, 여기는 사백 평, 여기보다 큰데. 근데 땅값이 너무 비싸서 너무 큰데 못 가고 적당히 큰데.
어, 적당히 큰데 거기는 몇 평 정도 돼?
어. 거기 오백 평 좀 넘지?
오백 평. 여기는 지금 두 동으로 나뉘어져 있잖아.
어.
어, 하나는 창고, 하나는 작업동.
어, 하나는 창고동, 하나는 작업동. 어, 거기는 세 동인데 창고동이 두 동, 작업동이 한 동.
거기는 음, 이사 가는 이유가 뭐야?
확장 이전인데 우리 재고가 더 이상 쌓을 데도 없고 공간이 좀 부족해서 이사하는 거야.
응, 응,
우리가 서울에서 남양주 이사 올 때가 이천구 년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도 옮기는 것만 한 삼 주 옮겼지?
응, 응. 그치.
어, 어쨌든 자리 잡는 한 달 잡았던 것 같아.
응,
근데 그때 왔을 때 현재 재고의 한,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됐거든?
응,
십여 년 동안 재고가 세네 배가 늘면서 더 이상 쌓을 공간도 없고, 회사도 기존에 제조해서 도매상이나 이런 유통 구조를 하던 거에서 좀 변화하려고 회사의 구조도 좀 바꿀까 하는 거고, 확장의 의미도 있고,
응. 거기 가면은 여기보다는 좀 더 나아지나? 이동성이나.
어, 물류, 그치, 물류 이동성 훨씬 좋아질 거고, 그 다음에 시장에 접근하는 방법도 좀 빨라질 거고, 지금 큰, 그것도 그건데, 기본적으로 온라인 마켓에 좀 더 중점을 줄 수 있는 구조로 가려고 하는 거지.
응,
지금은 기존의 오프라인 기반으로 해서 하던 생산 방법, 하던 물류 방법에서 좀 바꾸려고 하는 거야.
음, 조금 대대적인 수정, 구조조정.
구조, 구조 조정? 어, 어, 인력 구조 조정이 아니고 이제 회사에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좀 더, 어, 바뀔 필요가 있다, 있겠다.
응. 거기는 지금 요번에 칠월부터 이사를 가는 거잖아.
지금 내일 다음 주부터 이제 칠월 삼일부터인가 월요일이? 어.
칠월 삼일부터 바로. 기간은 얼마나 잡아?
이사 기간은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휴가 전에 끝내면 가장 좋고, 휴가 끝나더라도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는 좀 더 움직여야 아마 정상화가 될 것 같다는 거지.
응. 공장이 이사하는 건 사실 그렇게 막 많이 보는 일은 아니잖아.
뭐 공장 이사는 보통 많이 하진 않지.
어,
왜냐면 볼륨도 크고 비용도 많이 들고 장비들도 필요하고 뭐 제한 조건들 같은 게 있으니까.
어, 어,
그때 옮길 때가 이천구 년도에 한 삼 주 옮겼으면 산술적으로 따지면 지금은 한 달 반에서 두 달만 옮기기만 해야 되는 거거든.
어, 어.
근데 그때보다 지금 옮기기는 좀 더 수월한 방법을 찾아서 하는 건데, 그때적으로 상대적으로 양이 많으니 하루에 약 한 이십 톤 정도를 옮기려고 계속 계획을 하는 거야.
음, 음,
어, 재고만 한 사백 톤 정도가 있거든.
음.
그러면 이십 톤 기준으로 이십 일을 옮겨야 산술적으로는 나오긴 하지.
그러면 한 달이 넘는 거네. 그렇게 산술적으로만 따지면
그래서 빨간 달 빼면 한 달이지. 옮기는 것만.
옮기는 것만.
어.
근데 그거를 조금 편하고 빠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방법을 찾아서 하는 게 비용 세이브도 되고,
음, 여기는 예전에 요렇게 선반 같은 걸 다 용접해서 만들었잖아.
어.
거기는 지금 이제 또 가서 이렇게 용접을 다 하고 선반을 만들고 해야 돼?
이렇게 용접을 하려면 이거 용접하는 것도 한 이, 삼 주 이상 걸리니까 용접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가려고 하는 건데, 찾아보니까 중량 rack이라고 있더라고.
어, 어, 어,
흔히들 그, 어, 수출입 하시는 분들 업체들 가보면 팔레트 적재할 수 있게 해놓은 그 rack이 있더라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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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rack을 활용해서 공간 활용도를 좀 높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가려고 하는 거고, 그거 하는 것만 해도 한 일, 이천만 원 들 거고.
어, 어.
물류를 전문으로 한데 보면 롤테이너라고 해서 네모난 모양의 바퀴 달린 운반기구를 쓰더라고.
아까 저 차에 실려 있던 거.
어, 내가 차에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싣고 왔는데, 요거가 한, 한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정도만 있으면, 어, 좀 더 빨리 편하게 이사, 음, 움직일 수 있겠다.
음, 음, 음. 그거 두 가지를 이용해 가지고 조금 이런 선반 작업이나 이런 거 없이 조금 더 빨리 수월하게.
없이 빨리 편하게 좀 하려고 하는 거지.
아, 만약에 처음에 얘기했던 게 이사 가면 이 반도스텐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조금 구조적으로 변경할 수도 있다.
음. 변경하려고 가는 거다. 예를 들면 뭐 지금도 이렇게 동영상 작업하지만 유튜브 동영상 찍을 만한 공간도 만들고, 그 다음에 온라인 마켓에 물류 배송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좀 보완하려고 하고, 그거에 맞는 제품도 생산하려고 하고, 어, 그런 방식으로 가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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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제 그렇게 많이 좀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우리가 기존에 타겟팅했던 시장 중에 일부가 그 주문 제작권인데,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뭐 하는 회사입니다라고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자 하는 방향 중에 하나다.
음, 음,
네, 그 기점으로 우선 회사 이전을 해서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건 이야기하기 좀 조심스럽지만 그런 방향을 찾으려고 하는 거지.
음, 음. 반도 정도 되면 그때 예전에 한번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래도 국내 스텐레스 제조업계 중에서는 그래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회사.
뭐 열 개라고 치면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번째는 되-, 된다.
음, 뭐 그 정도의 회사잖아. 근데도 홍보가 필요하다.
우리 같은 제조하는 사람들이 제조해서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판매하려고 만드는 거니까, 그 소비자들이나 아니면은 또 다른 제조업자들과의 연결성을 갖추려면, 어, 홍보하는 게 좀, 좀 필요하긴 했지.
음, 음, 음,
또 이제까지 과거 우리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회사가 창업을 시작을 했으니 어, 한 사십 년 좀 넘은 건데 과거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홍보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거나 아니면 알아도 잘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던 거를 인지하는 거고 에, 앞- 과거 한 오 년 전부터는 온라인 마켓에 좀 더 신경 쓰려고 했던 거고 향후 시장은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 소비 시장에 온라인 마켓, 오프라인 마켓을 따로 나눈다고 하면 온라인 마켓이 사십칠 퍼센트 내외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으니까 그 시장을 점유할 필요성이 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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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명확하다.
음.
앞으로의 갈 길도 그 방향이 맞겠다라고 하는 거야.
음. 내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 제작을 하기 위한 분들을 위해서도 뭐 이사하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다.
이유 중에 하나다.
커스텀 제조를 하고 싶은 사람은 그냥 편할 때 방문을 해서 상담을 받을 수도 있는 거야?
내가 이러 전에 한 달에 한 열 건씩 미팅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지금 얘기한 대로 다 받았어, 웬만하면.
음. 음. 응.
근데 구체화되는 거는 그 중에 채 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그 이후로부터는 본인이 만들고자 하는 샘플을 갖고 오던가 아니면 우리 회사 제품 중에 유사한 게 있으면 구체화해서 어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시안을 주면 그걸로 진행하기가 좀 더 편하고 좀 더 빨리 될 수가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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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온라인 마켓 담당자를 통해서 상담을 하고 일 차적으로 그 다음에 좀 더 구체화하려면 그 다음에 어, 나랑 미팅을 해서 어, 제품을 좀 현- 실현화 현실화하려고 하는 거지.
음. 음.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내가 하는 일, 내가 아는 양이 만약에 십이면 그 외의 것들도 상담하시는 분들 있으면 내가 아시는, 내가 아는 업체를 소개를 시켜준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방법 같이 고안해 본다거나 뭐 그런 게 가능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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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전에 캠핑 용품을 만들려고 했던 분이 있어.
음. 음.
어, 나는 제조를 하니까 만들어 줄 수 있는데 그럼 그분이 그걸 가지고 우리가 생산할 수 있는 엠오큐가 있고 그거를 소비할 수 있는 시장이 있으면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어, 그냥 욕구만, 의욕만 갖고 오신 분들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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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캠핑용품 같은 시장은 굉장히 매니아층이 형성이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점유한 사람이 오는 게 우리랑 좀 더 효과적으로 일 진행이 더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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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아이디어만 갖고 승부하는 시대, 현실적으로 쉽지 않거든.
그치.
어, 왜냐면 누구든 마찬가지지만 일정 제품을 만들어서 유통하고 판매하는데 돈이라는 게 드는데 예를 들면 우리한테 제조를 맡겨 오이엠 생산을 해줘.
음. 음. 음.
그러면 우리는 일정 비용을 받고 끝나긴 하지만 그게 다 안 팔리면 나한테 의뢰했던 부분한테는 경제적인 손실이 발생하니까 가능하면 그 부분까지 같이 고민을 해보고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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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뭔지 알겠다.
내가 한번 팔고 끝이 아니라 모든 비즈니스가 마찬가지긴 한데 일회용 비즈니스는 한계가 너무 명확하거든.
음.
재구매가 발생을 해야 되고 재발주가 일어나야 상호간에 경제적 이윤을 높일 수가 있는 거니까.
음, 음,
우리 회사만 생각해서 한번 제조했으니까 우리는 비용을 받고 끝난다.
음,
그렇게 일회용으로 사업하기에는 장기적으로 보면 그렇게 옳지는 않은 거야.
음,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특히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캠핑용품도 아까 언급한 게 그 시장이 워낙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으니 그 중에 일부라도 흡수할 수 있는 bargaining power가 있으신 분들이 오면 훨씬 협업하기가 편하지.
아,
근데 이거 만들어주세요. 우린 만들어줬으니까 비용을 받고 끝난다.
아,
그럼 그런 사람들 망해가는 것도 볼 수는 없으니 그 사람도 살 수 있는 방법, 더불어 우리 회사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모색하는 게 가장 좋겠다.
아, 음,
그 연장선에서 회사 이전도 하는 거고, 그런 상담도 좀 편하게 하려는 방법도 하나 있고,
음, 음, 그렇게 바뀐다.
바뀌려고 하는 거고.
음, 일하시는 분들도 근무 환경도 조금 더 개선은 되겠네.
직원분들이 다들 이십 년, 삼십 년씩 되신 분들이니까 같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으려고 하는 거거든.
음, 음,
어, 예를 들면 우리 같은 삼 대 업종이 회사들도 몇 개 없지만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음, 음,
즉 같이 가는 식, 식구란 표현은 너무 옛날 방식이고, 어차피 같이 가는 동반자로서 역할을 하려면 직원 근무 환경의 개선도 필요하고, 그만큼 그게 수익으로 창출되면 회사도 그만큼 훨씬 경제적으로 이득이 발생하는 거고, 그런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됐어.
끝.
응,
그러니까 요거를, 요게 팔레트 기준이니까 일 미터 십인가 일 미터 이십인가 그래.
응,
얘로 해서 이 층을 그냥 다, 다, 그러니까 한 다섯 칸씩 해서 다섯 줄 쭉 짜면 꽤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응. 이거 다 산 거야?
이게 스무 개인데 우선 백이십 개 주문해놨어.
어. 백이십 개를 주문을 해놨다고? 이거 하나 얼마야?
십삼만 원, 십사만 원?
그럼 백이십 개면 얼마야?
천, 천칠백? 천팔백?
아, 이 안으로?
네.
아, 그러면
네네네.
여기서 그냥 뭐 이렇게 끄는 게 아니라 밑에가 또 일 미터 칠 도 들어가 있는
한 삼십 톤.
칠 톤?
여기 들어와가지고 작업하는 데가 십 톤짜리 불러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되는데 어차피 두 번 해야 되는데 짠 것들 한번 쭉 빼고 나중에
이십오 톤짜리 하면 돼.
그래.
시간이 때 그 다음에 한번 빼고 이렇게 할 거예요.
이십오 톤짜리 들어오면 돼.
그러니까 대충 견적 뽑아서 주시면 제가.